슈바르고의 메가폰 야무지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이다. 메가폰 못 쓸 줄 알았어요. 메가폰 쫙 들어가주면 효과가 굉장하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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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자, 카맨이 오늘은 시스템 점검을 마치고 돌아온 고배틀리그 하이퍼리그를 한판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하이퍼리그 다크호스로 새로운 다크호스로 등장한 슈바르고를 활용해서 고배틀리그 몇 판 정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카맨이 현재 지금 만든 슈바르고는 반짝반짝이고요. 이 친구 개체조사해보면 스르르르르 방어가 15인 슈바르고입니다. 하이퍼리그에서 꽤 상대하기 힘든 레지스틸을 카운터할 수 있는 카운터와 드릴라이너가 있고요. 그리고 하이퍼리그에서 또 적폐 포켓몬이죠. 크레세리아를 상대할 수 있는 메가폰도 가지고 있습니다. 강철 포켓몬 만나면 요 카운터가 굉장히 쓸만하던데, 자, 현재 카맨의 rating은 2200 랭크 8이고요. 한동안 고배틀리그가 안돼서 몇 판 못 해봤습니다. 첫 번째 라인업 같은 경우에 슈바르고, 그리고 풀묶기를 가지고 있는 크레세리아, 그리고 가짱이, 우리 가짱이 선생님을 한번 데리고 선봉 슈바르고를 바로 한번 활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잔 먹고 바로 한번 가볼게요. 상대는 크레세리아 잘 만났습니다. 요 크레세리아를 만나면 일단은 바로 이제 메가폰을 노려야 됩니다. 효과가 굉장하다라고 뜨는 에스퍼 포켓몬한테 강력한 벌레 기술을 한방 써줘야 될 것 같은데요. 뭔가 풀묶기 같아. 풀묶기 아니면 문포스인데 상대 크레세리아 문포스를 날려주네요. 문포스가 훨씬 빨리 나가고 효과가 별로라고 뜨죠. 자, 바로 한번 메가폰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포스가 좀 더 빨리 차네요. 상대 요거 그냥 맞아줄까요? Let's get it. 오케이, 효과가 굉장하다. 요게 이제 슈바르고다. 자, 요 정도 피면 요 정도 피라도 이제 드릴라이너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드릴라이너. 아, 공격 한 번 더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지금 뭐 문포스랑 풀묶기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자, 문포스 쭉 들어오고요. 자, 이번에 바로 한번 드릴라이너로 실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드릴라이너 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안 죽네. 자, 그래도 일반 공격 두 방에 크레세리아 잠재웠고요. 요렇게 슈바르고가 굉장히 쓸만합니다. 자, 기라티나 상대로도 드릴라이너가 꽤나 잘 먹히더라고요. 효과가 굉장하다 별로라든 안 뜨고, 메가폰은 효과가 별로라고 뜨기 때문에 메가폰은 안 사용하고 드릴라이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요게 이제 다크호스 슈바르고입니다. 자, 다음 포켓몬 카맨 크레세리아로 문포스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2467짜리 기라티나고요. 실드 한번 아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드를 최대한 아껴서 후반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습 까다로워. 야습이 한 방 더 날라올 것 같은데요. 그 전에 문포스 가자. 오케이, 크레세리아의 문포스 효과가 굉장하다라고 뜨는 페어리 기술이고요. 기라티나 여기서 실드 쓰지마. 아, 여기서 상대 지금 실드 하나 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멘도 좀 죽을 것 같으니까 여기서 실드 같이 따라서 한번 써볼게요. 한 개는 좀 놔둬놓고 중간에 한번 써주는 게 좋아. 자, 바로 한번 문포스. 문포스 날리기 전에 야습이 한 번 더 들어올 것 같은데 가자 가자 문포스. 오케이, 라운드 1위. 오케이, let's get it. 문포스도 야무지게 들어갔고요. 자, 이번에 상대 실드 다 빼던지 아니면 죽던지 해라. Let's get it. 오케이, 효과가 굉장하다. 역시 크레세리아 파워입니다. 자, 여기서 그냥 야습 한번 맞아보도록 할게요. 야습 한 방 맞고 다음 포켓몬 뭔가 예상해보면 뭔가 대짱이가 나올 것 같은데, 대짱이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풀묶기 한번 쓸 수 있나요? 강철 포켓몬 나왔습니다. 아, 강철 포켓몬 나왔고, 자, 레지스티 상대로 문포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진짜 계산을 잘해야 됩니다. 슈바르고가 지금 죽었기 때문에 대짱이로 레지스티를 상대해내야 됩니다. 자, 바로 바꿔가지고 그냥 하이드로 캐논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기약구슬. 여기서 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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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막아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 기약구슬 바로 떨어뜨려 버렸고요. 자, 하이드로 캐논 한번 쓰고 여기서 실드를 하나 빼고 지진 들어가면 좋을 텐데 상대가 여기서 또 이제 기술을 한번 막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기술을 그냥 맞아버린다고? 맞아버린다고? 기약구슬 한번 써. 하이드로 캐논 세 번 작전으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 쓰고 실드 하나 맞고 다음에 하이드로 캐논 모아서 쓰면 요 판은 이길 것 같습니다. 요 조합이 괜찮아요. 카맨이 요걸로 4승을 한 지금 3번 한 것 같은데, 자, 기약구슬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안 죽어요. 가짱이기 때문에 안 죽습니다. 오케이, 잘 견뎌주는 우리의 대짱이고요. 자, 상대 바로 이제 지지치고 나가버리네요. 자, 카맨이 이번에는 크레세리아를 안 쓰고 알로라 질뻑이를 활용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라인업은 슈바르고 질뻑이 대짱이고요. 자, 바로 한번 두 번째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켓몬 슈바르고 상대 엠페르트 등장했는데, 자, 일단은 카운터가 잘 들어갈 것 같습니다. 효과가 굉장하다. 요게 이제 슈바르고의 파워고, 드릴라이너 한번 가자. 드릴라이너 상대 이제 바로 포켓몬을 바꿔버렸고, 카멘도 따라서 알로라 질뻑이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약간 비슷한 그런 느낌인데 상대가 기라티나로 바꾸고 아까 카멘이 크레세리아 썼는데 이번에는 알로라 질뻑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의 파동이 아주 잘 나가요. 와, 기술 진짜 빨리 들어온다. 카멘은 요즘 이제 하이퍼리그에서 기라티나 잘 안 씁니다. 예전 유행이야. 요즘은 이제 이렇게 슈바르고 그리고 가로막구리 같은 거 한 번씩 써줘야죠. 자, 악의 파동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 실드 여기서 두 개나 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오, 그냥 공격을 맞아버린다고? 오, 굉장합니다. 상대 지금 기라티나 공격을 그냥 맞아버리고요. 맞고 악의 파동 한 번 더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 크루툭, 엠페르트, 기라티나 뭔가 토게키스 같은 그런 냄새가 솔솔 나는데요. 뭔가 세 번째 포켓몬은 토게키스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악의 파동 한 번 더 쑥 시원하게 들어가주면 기라티나 그냥 버려버리고요.
상대 뭔가 무섭다. 저렇게 막 버리니까 굉장히 무섭네요. 자, 악의 파도 한 번 더 못 들어갔고요. 자, 바로 한번 슈바르고 선생님 드릴라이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 여기서 실드 한번 치고 드릴라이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반 공격에서 앞서기 때문에, 그리고 엠페르트가 저 하이드로 캐논이 굉장히 천천히 모여요. 대짱이 같은 경우에 머드샷으로 빨리 모이는데 엠페르트는 좀 늦게 모입니다. 자, 드릴라이너 쑥 들어가는 순간 효과가 굉장하다. 상대 실드. 오케이, 카맨 예상이 맞았습니다. 바로 이제 토게키스 꺼내버리고요. 드릴라이너 그냥 들어간다. 일단은 상대 실드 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쑥 들어가주고, 다음 어떤 포켓몬 대짱이로 한번 바꿔볼까? 대짱이로 한번 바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 원시임 같은 거 쓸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잘 모르겠다. 원시임 나오면 자, 꽤나 좀 어렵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멘도 실드 하나 아껴, 실드 지금 하나 남은 상태고 상대는 두 개 남은 상태입니다.
아,
상대가 실드를 최대한 아껴놓은 작전이기 때문에, 이 뭐야?
아,
왜 실드를 안 쓰지? 지금 카맨 지금 얕잡아 보나? 지금 카맨 아주 얕잡아 보는 것 같은데 상대가 지금 실드 두 개 남았는데 안 쓰고 있습니다. 설마 그냥 죽나? 와, 이제부터 시작된다. 이제부터 시작된다. 와, 이거, 자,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진다고? 이걸 진다고?
아.
와, 이거 지겠는데? 자, 와, 상대 지금 실드 두 개가 남았는데 요런 식으로 해버린다 그건가? 자, 기술이 빨리 안 나가는 요 슈바르고 카운터로 이길 수 있을지. 와, 졌다 이거. 패배입니다, 패배. 아, 여기서 실드 하나 더 쓰고 공격 한번 맞는 순간, 와. 자, 이렇게 슈바르고가 기술이 빨리 안 모이는 약점도 있는 것 같네요. 카멘이 슈바르고를 너무 칭찬만 해줬는데 두 번째 대결에서는 드릴라이너나 메가폰은 기술을 쓰기 위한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렇게 체크가 되네요. 자, 그러면 슈바르고를 활용한 세 번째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슈바르고랑 크레세리아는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중간 포켓몬으로 기라티나? 아, 기라티나 말고 여친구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물어 부수기와 하이드로 펌프를 가지고 있는 이로치 갸라도스, 붉은 갸라도스인데요. 이 친구를 활용해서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카멘도 이제 처음 해보는 라인업이에요. 선봉 싸움이 굉장히 중요해. 상대 질뻑이? 아, 질뻑이가 등장했는데 드릴라이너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뻑이 악의 파동과 오물웨이브 갈겨주는데, 자, 일단은 악의 파동 한번 공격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가 그렇게 많이는 안 까질 것 같아, 악의 파동이. 자, 악의 파동 쑥 날아오고, 와, 피 꽤나 까지네. 조심해야겠네.
상대 대짱이가 등장했습니다. 자, 카멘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크레세리아 풀묶기를 가지고 있죠. 자, 바로 이제 크레세리아 선생님으로 바꿔가지고 풀묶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크레세리아 풀묶기가 대짱이를 상대로 굉장히 유용합니다. 상대 이제 또 풀묶기 아닌 줄 알고 쉴드를 안 써버리거든요. 요런 식으로 쉴드 하나 빼고, 자, 기술 아무거나 들어와라. 카멘은 일단은 쉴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갸라도스 지금 깨물어 부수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상대도 크레세리아 나오면 갸라도스 한번 활용해봐야 될텐데 상대 바로 이제 지진을 갈겨버리네요. 가짱이가. 아, 여기서 쉴드 또 한번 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쉴드를 최대한 아끼고 하이드로 캐논으로 샤워 시원하게 해주고요. 자, 풀묶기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하이드로 캐논 나오면 그냥 쉴드 하나 쳐야겠다. 상대 여기서 또 쉴드를 칠 것 같은데, 아, 효과가 굉장하다. 그냥 공격을 맞아버리고요. 상대 질뻑이가 등장했습니다. 야무지게 문포스 한번 들어가자. 문포스. 오케이. 자, 빨리 눌러가지고 문포스까지 갔고요. 상대 쉴드 하나 치거나 아니면 피를 좀 까놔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피를 어느 정도 까놨고요. 뭐야, 갑자기 질뻑이가 이제 공격을 좀 모으는데? 안돼. 자, 악의 파동 그냥 한번 맞아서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갸라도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쉴드 하나 맞고 들어간다. 쉴드 하나 맞고 일반 공격 툭툭툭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기술을 꽤나 모아놔야 돼. 톡톡톡. 오케이, 용의 숨결. 용의 숨결 들어가지고 상대 크레세리아 남아있습니다. 자, 깨물어 부수기 바로 들어간다. 깨물어 부수기 한번 들어가 보자. 상대 풀묶기 가지고 있고, 그리고 문포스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자, 카맨 요거 한번 쓰고 바로 이제 슈바르고로 바꿔가지고 메가폰 한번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쉴드 한번 쳐야 돼. 메가폰이 효과가 굉장하기 때문에 상대 지금 포켓몬을 교체해서 포켓몬을 또 한번 교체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자, 메가폰 한번 들어갈 수 있지? 기술 들어오기 전에 들어갈 수 있지? 있지? 오케이. 슈바르고의 메가폰 야무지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이다. 메가폰 못 쓸 줄 알았어요. 메가폰 쫙 들어가주면 효과가 굉장하다. 자, 상대 바로 이제 기술 날아오네요. 자, 여기서 아마 깨꼬다 갈 것 같은데 진짜 크레세리아가 제일 짜증나요. 레지스틸도 짜증나게 하지만 일반 공격으로 툭툭툭 쳐주면서 기술 한번 모아보고 다음 포켓몬 상대로 기술 한번 야무진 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기술? 풀묶기 싹 들어오지만 비가 어느 정도까지네. 가자 가자 가자. 깨물어 부수기. 자, 깨물어 부수기 한 방 들어가고 일반 공격 톡톡톡이면 요번 게임 이길 것 같습니다. 카맨이 요 라인업은 처음인데 뭔가 꽤나 괜찮은 것 같아. 크레세리아랑 질뻑이를 상대로 자, 요렇게 배틀해서 상대 그냥 나갔네요. 자, 카맨이 오늘 슈바르고를 활용해서 하이퍼리그 배틀을 해봤습니다. 지금 벌레 이벤트이기 때문에 딱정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딱정곤 많이 모아서 괜찮은 슈바르고 만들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